네, UCLA 대학의 앤더슨 경제연구소 2년 후에는 불경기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했습니다. 캘리포니아주의 실업률도 현재 4.1%에서 4.6%까지 올라갈 것으로 분석했습니다. 보도에 이원정 기자입니다.
미국의 불경기가 가까워졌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UCLA 앤더슨 경제연구소는 올해 1분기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 3.1%에 멈췄다고 발표했습니다. 오는 2020년 미국의 불경기가 닥칠 가능성은 15%로 상향 조정됐다고 밝혔습니다. 오는 2021년에 불경기가 닥칠 가능성은 많게는 83%까지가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경제연구소는 또 캘리포니아주 고용률도 올해 0.8%에서 내년에 0.6%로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개인소득 성장률은 올해 2.9%에서 내년에는 1.9%로 떨어질 것이라고 연구소는 덧붙였습니다. 소매무역과 연방 공무원 그리고 재정 일자리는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.